와, 시끄러. 보이시나요? 이게 완전 이런 곰솥이에요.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신나게 만들었네.
제가 뭐 잘 도와주고 잘 챙겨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더 느꼈나 보다.
훨씬 맛있다.
그리고 호따는 언젠가 한국에
이렇게 완성했고 네모 반듯하게 모양이 안 잡혀서 포박시켜놨어요. 근데 기존 티코스터보다 너무 너무 크게 떠져가지고 두 단 정도 옆으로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크면 큰 대로 또 뭐 쓸모가 있겠죠. 남편이 오늘 늦게 와서 심심해가지고 요거 뜨고 있는데 이 흰색 실 굵기가 좀 얇거든요, 다른 실보다. 그래서 그런지 중간중간에 이런 다른 실들이 비쳐 보여가지고 완성도는 떨어지는데 하여튼 만들고 있습니다. 뭔가 양인데 좀 더 뽕실뽕실한 느낌이 안 들어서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굵기 차이가 나서 여기 옆면이 특히 이렇게 쥐파먹은 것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 흰색 털 부분만 좀 뽕실뽕실한 걸로 해서 다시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떠보려고요.
입히는 거 뭐야?
베넷.
네!
에,
걔네 한 달
베넷 저고리?
에.
입히고 그리고서는 입혀도 된다 그러던데?
맞아, 맞아. 딱 여름에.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그니까. 아니, 이런 거 이제 나오는 건가? 못 봤지?
이제 우리 막 옷 사러 갈 때는 이런 여름 옷이 안 나왔었거든.
아, 진짜?
네.
이제 여름은 어머, 근데 너무 귀엽다.
나오나 보다.
너무 잘,
너무 귀엽다. 엄청 얇아서 좋다.
이거 입고 나가면 남자친구 생기는 거 아니야?
<laughs> 정신 차려.
귀여워.
아, 나 이 부분.
그리고 얘가 이것도 줬어.
응?
현금도 줬어.
아, 진짜로?
아, 애기 키운 선배들 얘기 들어보니까 현금이 최고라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어디 갔지 또?
하나?
아, 여기 있다.
이거를 여기다 채워. 귀엽다. 아, 이게 진짜 딱 신생아 때 잠깐 쓰는 거구나.
진짜 작다. 얘도 작은데.
어머나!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한데? 이게 뭘까? 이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걸까? 이거 여기, 아, 이거 여기다 뭐 또 연결하는 건가 봐.
아.
그렇게 해서 사이즈 조절하는 건가 봐. 오빠 너무 작다. <laughs> 오빠가 쓰기에 너무 작은 건가? 아, 설명을 다시 봐야겠다. 어머, 너무 귀엽다. 여기 엉덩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받쳐주네, 얘가. 지금 쿠팡에서 애기용품 이제 나머지 싹 다 한꺼번에 시켜가지고 택배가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어요. 이거 잼팟이라고 그 분유 소독할 때, 열탕 소독할 때 쓰려고 요 잼팟 구매했고요. 브라운 유리젖병이에요. 배앓이에 좋다 그래서 구매했고, 이게 2개 세트. 젖꼭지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유리로 된 거가 효과가 좋다 해서 유리로 된 거 내로우넥 하나 구매했고, 피지오겔에서 나오는 베이비 워시. 요거는 피지오겔 베이비 로션. 방수 패드. 제가 산 거는 기존에 사놨던 거는 침대 사이즈고, 요거는 기저귀 가리대용 완전 소형 사이즈. 이거는 자가발전 샤워 온도계. 요거는 저희가 그 분유, 아, 젖병 소독기를 레이퀸 거를 썼는데 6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야 된대요. 근데 저희가 그거를 당근으로 사가지고 일단 두 개를 교체해서 쓰려고요. 온다베이비 브랜드 아기 욕조고요. 여기 아기가 이렇게 편하게 앉을 수 있고 여기 자체 온도계가 내장돼 있어서 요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요것도 사고, 아기 비데. 이거는 이제 싱크대 세면대에다가 이제 설치해서 쓰는 아기 비데예요. 얘는 베베숲 시그니처 블루 아기 물티슈거든요. 얘는 일단 나중에 깔게요. 택배를 뜯고 있는 와중에 또 다른 택배가 또 도착했어요.
그러게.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 공원처럼 이렇게 잘 해놨네.
아, 여기는 이제 야외처럼 돼 있네.
바깥은 야외 아울렛처럼 되어 있구나.
그리고 다 이 윈도우 그 뭐야 슬라이드가 돼 있어.
그렇네. 오, 이거 되게 괜찮게 잘 돼 있다. 이거 샀습니다. 너무 귀엽다. 요게 요거. 너무 귀엽다. 보넷이랑 세트. 너무 귀엽다.
응, 예쁘지? 그리고 소재가.
네, 그리고 소재가 너무 좋다.
짱구 베개는 있어요?
짱구베개 샀어요.
이불을 하나 더 사자. 예.
이불이요?
요거, 요런 거 한 번 더.
집에
바로 여름을 나셔야 되니까 blanket은 있으세요? 얇은 거?
블랭킷 그때 우리 2개 샀나?
3만 원?
어느 정도 두께로 사셨어요, 혹시?
어.
고객님 이제 출산하시고 곧 여름이잖아요.
네, 엄청, 아, 예, 요런 거 후들후들한 거 샀어요.
그래서 예, 요렇게 이제 좀 얇은 게 있으셔야 돼요.
이거 예쁘다.
아, 요런, 오, 요것도 귀엽. 이거랑 세트다.
한번 펼쳐봐. 응.
이것도 하나.
얘까지 하나만 더 추가로 살까?
그래, 그래. 응.
이렇게 하세요.
네, 세트로.
네. 왜냐면 또 애기도 뭐
그래, 요런 거는
이거 소리 나는 거죠?
자다가 처음에는 또 빨아야 돼.
다 소리 나는 거예요.
유모차 끌 때 그늘로도 해주고,
이거 무조건 햇빛, 햇빛 이렇게 해버리고.
맞아.
많이 쓰더라고요, 이런 거.
보자.
네.
왜 어머니도 잘라드려?
아니.
그 구리 다산신도시 쪽에 현대아울렛 가가지고 오늘 애기 이불 구매해왔어요. 에뜨와에서 요거 가벼운 애기 이불인데 요게 사실 디자인이 조금 유치해서 살까 말까 했는데 소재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20% 할인 받아가지고 11만 5천 원? 12만 원은 안 되게 얘를 샀고, 그리고 요거 똑같은 패턴으로 속싸개 같은 담요 요것도 샀어요. 그리고 아까 그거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 요거 애기 내이 요거 구매했고요. 여름 거라서 엄청 호들호들하니 얇으니 좋더라고요. 원피스 겸 bodysuit 같은 거고 얘가 13만 9천 원인데 얘는 신상이래요. 그래서 할인이 10%밖에 안 들어가져서 얘가 좀 비쌌어요. 이불만큼 비쌌어요, 얘가. 그래서 요렇게 일단 구매했고, 아기 디데이 달력을 살까 하다가 사실 그렇게 매일매일 디데이 달력을 넘겨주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제 성향상 귀찮아서 그래서 아이 촬영은 하고 싶고 디데이 달력은 귀찮고 그래서 요거 숫자 모양으로 뜨개질을 해가지고 애기 사진 찍을 때 옆에 이렇게 두고 같이 찍으려고요. 좀 쪼그랑하지만 2가 완성됐습니다. 1, 2.
아,
이게 갈릭난이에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게 티카 마살라, 이게 코로니?
저는 마크니.
마크니?
예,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괜찮았었어, 저번에.
그렇네.
어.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다. 요 사이즈 하나면 되겠지?
이거랑 또 다른 예약지 응.
얘였어, 얘. 얘. 이거.
아,
이게 5호인가? 6호.
응.
4, 5, 6호 이렇게 사면 됐거든? 5호를 2개.
이거 5호.
5호를 2개. 애기 그런 옷 같은 거 칸막이 있는 게 낫겠지?
응.
안 쓰러지게? 그래서 요거 2개랑 칸막이 없는 거 2개랑 이렇게 살까?
빼면 되잖아. 총 4개?
어. 내 배.
팁.
이암 캠퍼스. 날씨 흐려도 멋있다, 여기. 콘크리트 건물이어가지고. 미리 예매 하나 안 하나 가격은 차이가 없네.
그래?
15,000원 인당. 1관부터 6관으로. 이렇게 건물이 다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어가지고
오, 그, 뭐야. 안도다다온가? 제주도?
그런 느낌.
오, 그런 느낌인데?
근데 나도 이분처럼 전시할 정도로 <laughs> collecting 하고 싶다. 여기가 2관. 1918년도부터 1950년.
아, 그래서 시차별로 이렇게 해놨나 봐.
오, 오, 관람동선 이렇게.
이제,
몬드리안.
얘도 진짜 멋있다. 얘도 알바알토 거.
그거 같지 않아? 바울이 누워있는 것 같지 않아? 에,
<laughs> 응.
그지?
네.
맞아 있는 것 같지.
멋있다.
응, 예쁘네.
예쁘지?
응,
이거 1인용 소파도 있고, 난 3인용 소파 이거를 사고 싶은데, 그 3인용 소파 한 몇천, 사실 2천만 원? 예쁘다. 응. 오, 얘도 너무 예쁘다. 그린색.
응.
얘는
힘들지.
인드르지흐 처음 들어본다.
체코슬로
멋있다. 와, 어떻게 한 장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멋지다. 그러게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한 장으로 해서.
얘를 꾹 뿌리고 쟤는 비우고.
그러니까 라보체어. 와, 이게 원래 그 유명한 게 빨간, 저 몬드리안 것처럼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그 합판으로 된 게 유명하거든.
음,
근데 이거 색도 너무 이쁘다. 이 색이 또 되게 고급지고 멋있네. 아, 이게 너무 멋있어. 이 서랍장이 이음새.
음.
코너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짜임해가지고. 아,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다. 뒷면도 멋있고. 또 50년대에서 53년. 5관은 또 지하인가 보다. 아, 우와. 미쳤다. 미쳤다.
레코로
유니테 다비타시옹이 그 뭐지? 그거야. 그 복합 주상복합 같은 거기에 들어가는 유닛이었나 봐.
음, 음.
제일 메인인가 봐.
한 동을, 한 동,
우와. 공간이 멋있겠다, 안에.
음.
육관은 좀 최근이네. 89년도부터 2008년. 음.
진짜 멋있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네, 왜. 와, 근데 여기 공간이 멋있어가지고 좀 높이 있는 게 멋있게 나오네. 쇼그는 와, 여기 공간도 진짜 멋있다.
밑에 뭐였지?
나일론 금속으로 어떻게 이걸 이렇게 그걸 만든 건가? 몰드를 만들어서 찍어낸 걸까?
그지?
밑에 이 사각까지 다 의자의 한 부분인가?
응.
되게 특이하다. 이런 거 예쁘다. 근데 이거는 단추가 아닌데?
그래도 이쁘잖아. 한 잔에?
아니지, 단추를 챙겨야지. 이런 거 예쁘다. 예쁘네. 이게 뭐지? 이걸 왜 모아두신 걸까? 이걸 왜 모아두신 걸까?
어.